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CCTV 관련 질문과 답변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어린이집 CCTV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내주셨어요. 아이 나이는 만 1세이고요. 무는 행동을 보이면서 몇 번의 주의와 알림장에 적혀서 왔거든요. 질문 주신 분은 아이 어머님 같습니다. 주의와 알림장에 적혀서 왔다라는 것은 아이가 어린이집으로부터 이런 행동을 한다라는 것을 어머님이 전해들었다라는 얘기 같습니다. 집에서는 그런 행동이 보이지 않았으나 어린이집만 가면 그런 행동이 나오더라고요. 어느 날 선생님이 어린이집 보육교사 같습니다. 아이가 또 물었다면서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좀 멀리 있어서 무는 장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동영상에 촬영된 아이가 멀리 있다는 의미 같죠? 선생님이 아이를 밀치시는데 저희 아이가 두 번이나 다리를 굽히는 장면만 보이더라고요. 이 취지가 무엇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아이가 보육교사 선생님 또는 다른 아이를 물려고 하자 선생님이 아이한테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떨어뜨려 놓는 장면을 밀치는데 다리를 굽히는 장면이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그냥 보여줘도 되는 건지 보면서 속상하더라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질문 자체는 마치 선생님한테 어떤 잘못이 있다는 듯한 질문인데요. 제가 봤을 때 선생님한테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아이가 보육교사 선생님은 물론이고 다른 아이들을 무는 행동을 한다라면은 당연히 보육교사 선생님으로서는 그런 위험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제재를 해야 될 의무가 있고, 집에 알려가지고 가정에서도 교육이 올바르게, 물론 아주 어린아이니까 교육이라기보다는 올바른 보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를 줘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질문자께서는 집에서는 안 하는데 어린이집에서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억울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놨는데, 집에서 하지 않는 행동을 어린이집에서 다른 아이한테 한다면 더욱 위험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보육교사 선생님의 행동은 법적으로 몹시 적절하며 부모님이 잘 살펴서 다른 아이나 혹은 어린이집에 피해를 주는 일이 없도록 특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